잡아라! 잡아라! 자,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가보자. 우리 이렇게.
자.
은진이가 저쪽으로, 둘이 가.
여기가 시작.
그렇게 해보자. 그렇게. 자, 아, 우와, 잡았다!
어?
잡았다!
응, 닫았다 내렸다, 닫았다 내렸다, 닫았다 내렸다. 닫았다, 거꾸로?
잠깐만, 거꾸로 갔어?
거꾸로요? 거꾸로?
<laughs> 아야, 왜 때려요? <laughs>
뽑죠?
세 개. 우. 아빠가 힘들다, 이제. <laughs> 야. 네. 수건 꼬리 잡기인데요. 뒤에 수건으로 아이들 이렇게 꼬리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잡기놀이 하는 건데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1등, 2등 없고요. 재밌게, 서로 재밌게, 안 다치게, 즐겁게. 오! <laughs> 야, 아빠 시작 안 했어. 잠깐만. 한번 봐줘. 한번 봐줘, 한번 봐줘, 한번 봐줘. <laughs> 아, 아빠 시작도 안 했는데.
아, 이러면 아니, 이러면 여기 없어.
아이, 억울해. 여기 삼촌, 아빠. <laughs> 하나 채우니까 하나.
나 두 개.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누나 거.
나 채원이 거 뺏었어.
자, 잘했어요.
나 삼촌이 뽑았지.
잘했습니다. 아, 이 아이들 생각보다 재빠르네요. 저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순간 뺏겼습니다. 자, 저희는 이쪽에서 또 놀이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또 뽑아볼까요? 자, 우리 채원 양이 뽑았는데요. 뭐냐.
푸쉬업 터널.
푸쉬업 터널을 뽑았습니다. 푸쉬업 터널은 뭐냐면, 아빠가, 잠깐만.
아빠 푸시 아빠. 야!
아빠가 운동하면서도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놀이인데, 아빠 푸시업 하면은 그 사이에 틈이 생기죠. 그 틈 사이로 아이들이 지나가는 놀이입니다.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자, 아빠가 이렇게 운동하면, 자, 이 사이,
지나가세요.
우리 한번 5번씩 통과해보게. 저, 잡아라! 잡아라! 자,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가보자, 우리.
10초 있다가 저
저쪽으로, 저쪽으로. 똥집.
자, 좁아요. 지나가세요.
10초 지나면은
어우, 성공!
자, 열어요.
좋습니다.
10, 안 돼. 지났어요.
잡아라!
10, 1, 2.
<laughs> 어우, 재빠르네. 자, 좋습니다. 어떤가요? 어우, 아빠는 푸시업 열심히 하시네요. 자, 좋습니다. 아이들이 생각보다 재빨라요. 금방 지나가죠? 네, 안 다치게 한번 조심히. 자, 회전그네. 저희 쪽에서는, 자, 다음 노래 회전그네가 뽑혔습니다. 회전그네 아시죠? 아빠가 이제 아빠 놀이동산이 돼서 우리 아이 이렇게, 자, 그네 태워주는 놀이입니다. 아우, 힘들지 마. 우리 재밌게 한번 아이 그네 한번 태워주겠습니다. 자,
나도 또.
조심, 조심.
네?
저 또야.
같이. 자, 팔.
아, 다들 아버님들. 아, 우리 김태형 아버님. <laughs> 뭐 아이들 뭐 날라다니네요.
언니 뽑아.
나상엽 아버님, 아이 거꾸로 들었습니다.
어디 어디?
나상엽 아버님, 아유, 괜찮아요? 아이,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둘 괜찮아? 아, 괜찮아.
이불 그네 나왔어.
채원이 보여주세요.
아, 내 찾는데?
이번에 저희가 뽑은 노래는, 아, 이불그네입니다. 이불그네. 이불그네 아시죠? 자, 아이 이불에 태워서 이렇게 그네 태워주는
해줘.
놀이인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저 태워주세요.
아빠는 너무 힘든데 아이들 너무 좋아하고, 여기 어머님도 같이 계시네요.
자, 이번에는 채원이 먼저 채워주고 채워줄게.
아이들 같이 태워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정혜강 아버님 쓸어주신 건가요?
아니, 여기 타야지.
자, 셋이.
큰 데로 가보자, 큰 데로.
세 명 타. 언니 여기 안 타? 언니 여기 안 타냐고.
자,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아버님들.
언니 여기 안 타?
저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니가 안 타? 오케이. 타. 빨리 타.
자,
출발할 거야 이제.
출발합니다.
언니도 언니도. 아, 언니.
셋이 못 들 것 같은데.
예! 언니 내 예!
셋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자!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하나, 둘, 셋.
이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셋, 넷. 자, 와, 여기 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셋 다 태워달라는데 너무 힘드네요, 이거는. 자,
왜 이불 쏘면 없나?
아, 우리 아버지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들 즐거운가요?
차를 저요.
어떻게 오늘 아버지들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아이들 모습을 보면은 너무 즐거워 보이는데. 우리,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아이고, 아빠인데. 마무리해서 자, 우리, 자, 인사합시다.
그래, 좋아요.
차렷.
이쪽으로 오세요. 윤진, 이쪽으로 와요.
우리 같이 인사할게요. 우리 같이 반갑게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차렷. 고생하셨습니다. 인사. 충성. 안녕.